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 신앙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럼에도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시대가 초기 기독교 시대, 더 나아가 로마 시대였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거리에서 가이사가 주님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이사가 주님이십니다. 라며 인사했습니다. 여기서 가이사는 황제를 말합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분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았던 사람들은 어쩌면 한마디의 가벼운 인사가 인생을 건 갈등과 고난이었을 것입니다. 현재도 예수님을 철저히 고백하고 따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국교회는 지금 심각한 붕괴음을 내고 있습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은 허수, 허세, 허상이라는 키워드로 한국교회를 진단하였습니다. 왜 한국교회는 오늘날 이런 어려움에 봉착했을까? 세 가지를 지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면 복음을 듣는 것보다 교회 생활을 배우는 현상이 많아졌습니다. 즉, 바른 복음을 접하기에는 교회 안에 비본질적인 접근이 많아졌습니다. 우리끼리는 즐거우면서 정작 교회가 갖추어야 할 복음이라는 본질을 놓치자 교회 안에 삼허, 허수, 허세, 허상이라는 현상이 역기능으로 생겨난 것입니다. 둘째, 한국교회 안에 복음으로 거듭난 생명이 세상 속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양육이 실종되고 말았습니다. 셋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돼야 하는데 점점 유람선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증인의 사명을 본질이 아닌 액세서리로 여기고 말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많은 무리는 생겼지만 그 무리로 인하여서 교회의 역기능이 심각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도 따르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무리 속에는 거듭난 생명이 얼마나 있었으며 제자들은 얼마나 있었을까요? 유언처럼 남긴 대위임 명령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제자를 만들라라는 의미이지요. 무리가 많아지는 것은 성숙과 부흥은 아닙니다. 신체로 표현하자면 점점 살이 쪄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제자 훈련에 대한 몇 가지 한국교회의 오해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이 제자 훈련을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오해합니다.
내실 있는 전도 프로그램 정도로 여기는 것이지요. 하지만 제자가 되는 일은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가진 자들이라면 반드시 가져야 할 사명입니다. 그리고 과정입니다. 또한 제자훈련을 진급과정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자훈련은 특정 집단을 지도자 입맛에 맞게 훈련하는 정예화 작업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거듭난 생명들이, 성도들이 머물러 있어야 하는 순종의 영역입니다. 더군다나 실력 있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제자에 해당하는 헬라어 마데테스는 자기 마음을 어느 한 곳에 쏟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스승의 생애를 재생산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을 따라 제자의 기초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첫째, 제자는 배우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는 배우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이는 평생의 과업입니다. 둘째, 제자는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따른다는 것은 스승의 삶을 배우고 스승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든 행위를 포함합니다. 셋째, 제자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얻었다는 동사는 완료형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은 취소되지 않으며 주께서 친히 성도를 완성의 자리에까지 이끌고 가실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는 제자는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실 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 지기 마지막 날 밤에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이처럼 제자가 된다는 것은 권세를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권세를 내려놓고 연약한 자들의 발을 씻기며 섬기는 직분을 감당하겠다는 고백과 결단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제자는 세상으로 보냄받은 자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세상으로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도성입니다. 성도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자이면서 동시에 세상을 향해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모든 성도는 제자로서 세상 속으로, 즉 사람에게로 파송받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제자는 말씀과 성령의 인침으로 세워집니다. 이를 위해 그리스도인은 인간의 경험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성령의 은혜를 체험해야만 합니다. 제자가 세상 속에서 증인이 되는 일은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배우고 가르침을 따르며 성숙해가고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세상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아둘람 교회는 예배와 제자 훈련을 교회 사역의 큰 축으로 삼고 있습니다. 아둘람 교회의 제자 훈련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충만하게 입는 동시에 제자 훈련을 통해 시대를 변화시키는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삶을 지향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서 제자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